응.
서사시의 끝, 삼천만 세월의 빛이 사그라들고 이 순간만을 위해 진정한 여명을 맞이하리. 보인다. 회백의 여명이 밝아오는 몸을 불태우는 불쏘시개가 되어 내 새 새벽을 위해 불을 밝혀라!
패자는 재가 되고 승자는 왕이 되는 법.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내가 공격을 막지. 산에 울린 용의 포효!
별들아, 영웅을 위해 빛나렴. 흑, 돌격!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 불새가 여명을 비추길. 눈 감지 마. 율법이 무죄를 퍼주길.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
망설이지 마십시오, 구세주! 이 몸을 부숴 죽이시죠, 아멸의 거인을! 그에게 고개 숙이지 마시죠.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패자는 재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눈 감지 마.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
아이언툼의 증오는 끝없이 깊어요. 그것은 수많은 인자가 되어 별들을 휩쓸 겁니다. 그 순간이 온다면 약속해 주십시오. 정화의 황금피로 모든 것을 불태워주기로. 이 맹렬한 불꽃으로 당신의 무한한 승리를 기원합니다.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파멸, 신생, 구세, 정화! 삼천만 번의 심장박동 종소리가 울려. 약속해, 새벽녘 별들의 서광. 그거면 됐어.
기계의 왕이신 제 터무니없는 창조물을 지켜보십시오. 당신이 계산한 시간, 그 이름은 파멸이죠.
누가 발언권을 줬지, 선배? 잘 봐! 당신이 처리 못한 이 난장판을 후세가 어떻게 마무리 짓는지! 긴장하지 말고 숨 크게 들이마셔.
저 불길한 몸에서 생명의 기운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
빈 껍데기한테 진리 없다고, 그치? 개척의 이름으로 우린 이 오답을 거부하겠어!
제 속죄는 이미 끝났습니다. 머리 없는 거인이 영지의 장례를 거행할 겁니다.
아이언툼의 육신, 그것이 강림했어. 누스를 찾고 있나? 터널 전장의 일은 신경 쓰지 말고 최선을 다해 녀석을 방해해!
기형적이고 거대한 신, 그걸 지탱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증오의 화신이겠죠? 가여워라. 마음 없는 꼭두각시 같으니라고. 자신을 속이는 것조차 못하다니!
은하연합군이 진영을 완성했어. 망설이지 말고 제대로 혼쭐 내줘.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짧은 전주일 뿐이야. 꽃들아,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
이 힘은 과거와 달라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
별들을 모든 걸 기억할 거야. 엠포리어스의 내일에서 구세가 영향을 비추길. 우리가 있잖아. 율법이 무별에 퍼지길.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이 몸을 불태우리다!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피로 불꽃을 적시! 이것뿐인가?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약간의 빛만 있다면 이 혼돈을 밝힐 수 있어요. 당연히 빛이 있어야 해. 수많은 궤적이 하나로 얽혔어.
구세의 염원을 위해 마침내 실현될 내일을 위해!
영혼들이여, 경청하라. 열세 번의 심장박동이 지나고 빛이 천지를 창조하리니.
모두 진정해. 승부의 순간이 오면 전력을 다해 공격하자고.
피로 불꽃을 적시! 이것뿐인가? 이 고통 명심하라!
은하의 세 번째 제왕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가짜 참주는 더더욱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럼 저와 함께 영웅이 되어보시죠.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운명의 길 도표에 급격한 스파이크가 나타났습니다. 로직, 아이언툼이 자가 업데이트 중.
궁지에 몰린 짐승의 싸움일 뿐 당황할 필요 없다. 모든 병들은 명을 받들고 진군하라!
피로 불꽃을 적시! 이것뿐인가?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잘 버텨보시지. 이 전례 없는 개척은 모두가 온 힘을 다할 가치가 있습니다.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적시!
이 고통 명심하라! 불꽃이 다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선은 항상 섣불리 결단을 내리지 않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세상 사람들의 정의가 확실합니다.
이것뿐인가? 전쟁의 이름 새겨라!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피로 불꽃을 적시! 이 고통 명심하라! 무별을 태우라! 서광을 내려주마!
재창조 프로세스가 중단된 거야?
이렇게 되면 승리한 건가? 하지만 우리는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드는걸.
금실이 아직 떨리고 있네요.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정정하죠. 이는 전쟁이 아닌 하나의 추론이에요. 제일원인에 대한 논증이 이제 막 시작되려 합니다.
어떻게 된 거지? 올려주길 에너지 이상.
반드시 막아! 그렇지 않으면
어디서? 파트너, 나를 꽉 잡아.
은하의 네 번째 순간은 아이언툼의 대관식입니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등호의 우측, 지식은 침묵에 빠졌죠. 열세 번의 심장박동 후 그분께서는 우주에 대한 계산을 다시 시작할 겁니다. 파멸을 유일한 답으로 삼고서요.
기억 속의 풍경이 흐릿해지면 손을 뻗어 만져봐. 응. <laughs> 그럼 다시 마음의 힘이 될 거야. 파트너, 우린 함께 써내려갈 다음 페이지에서 하나만 하면 돼. 이 길고도 슬프고 헛수고에 가까운 이야기에 정말로 따뜻한 결말을 써보는 거야.
불을 쫓는 여정은 결코 파멸이 아니라 감옥을 부수고 나오는 개척이지!
그리고 새로운 미래를
우리가 써내려간 대로 만들어줘! 나로 다음 개의 서사시를 쓰겠어!
불을 쫓는 운명의 길은 우리가 다시 쓸 거야. 짧은 손에서 방랑하는 발걸음을 이곳에서 호흡하게 할 거야.
환희의 달, 난 잔을 들어 공허를 몰아내리.
균형의 달, 난 질서를 자유의 초석으로 삼는다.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로 재앙을 멸하라!
패자는 개가 되고 승자는 왕이 되는 법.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우리가 있잖아. 보세가 여명을 비추길.
이 몸을 불태우리다!
수억 가닥의 기억이 별이 되어 은하를 비추네.
찬헌 내새 새벽을!
직조의 달, 난 금실로 미를 엮어내리.
수학의 달, 난 어리석은 자에게 지식을 일깨우리라!
기염의 달, 난 여명의 환락을 뿌리겠어!
피로 불꽃을 적시! 이것뿐인가? 논쟁의 이름을 새겨라! 허울뿐인 영혼, 운명의 숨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찬화로 대세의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적시!
어, 말했잖아. 나아가는 건 우리라고.
분쟁의 달, 나는 영원한 수렵의 영광이 되리라!
애도의 달, 저는 죽음이 더는 균형의 종착지가 되지 않게 할래요. 긴 낮의 달, 나는 조석을 보존을 미광으로 만들리라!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경작의 달, 난 불멸의 척추가 되리!
긴 밤의 달, 난 기억을 무별로 엮을 거야!
자유의 달! 난 네 운명의 족쇄를 파멸시키리라! 빈 껍데기, 허울뿐인 영혼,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찬화로 대세의 새벽을 밝히리! 빈 껍데기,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머리 없는 거인, 너에게 운명을 좌우할 기회가 없다면 그 선택권을 우리에게 맡기는 게 어때? 인간이 증명할 수 있게 해줘. 파멸의 온상에서도 포근한 꽃이 필 수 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우린 눈앞의 여명을 개척하고
내가 쓰는 대로 창세를 써내려갈래.
아니! 우린 이 오답을 거부하겠어!
그리고 무별을 품에 안을 거야.
<laughs> 파멸로 파멸을 끝내고 드디어 우리가 함께 모여 앉아 승리의 불꽃놀이를 즐길 수 있게 됐네요, 파트너.
좀 더 가까이 와주실래요? 이 온기가 바로 저희가 살아있었다는 증거랍니다. 결연하게 시선은 계속 앞을 향해야 해. 이 화살은 끝이 아니라 희망의 시작이야.
결론은 분명합니다. 누스의 답은 파멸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분은 침묵하며 해답의 책임을 은하에 맡겼죠. 우주는 계속 탐구하고 존속을 위해 몸부림칠 겁니다. 파멸 앞에서 다시 소멸을 마주할지도 모르지만 무별은 언제나 물결을 일으켜 다시 한번 존재를 보듬을 거예요.